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가나의 혼인잔치에 대한 말씀이죠. 예수님은 그 혼인잔치에 제자들과 함께 참석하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혼인잔치에서 중요한 포도주가 떨어져가는 상황이었죠. 이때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께 이 상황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 포도주가 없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그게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냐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리아는 하인들에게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침 거기에 유대인들의 정결 예식을 따라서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여 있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마리아 입장에서는 예수님께 요청을 했지만 예수님의 그런 차가운 태도에 대해서 불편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여전히 예수님을 신뢰하고 예수님께서 무언가 일하실 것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예수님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물을 포도주로 만드십니다. 우리가 이 말씀에 대해서 잘 아실 텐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번 더 생각해보고 싶습니다. 이번 한 주를 시작하면서 사실 마리아는 그냥 포도주가 필요했던 거예요. 이 결혼식, 이 혼인잔치를 위한 포도주가 필요했던 거잖아요. 그게 마리아의 목적이었죠. 그리고 그 일을 예수님이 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했던 거고요. 근데 예수님이 안 도와주실 것 같았지만 결국은 해주셨어요. 결국 포도주를 만드셨고 많은 사람들이 마시고 칭찬을 하게 되죠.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거부하고 안 하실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포도주를 마시게 해주는 것 그 자체가 목적은 아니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 결혼식, 이 혼인잔치에서의 그 포도주의 결핍이 예수님에게는 예수님의 그 말씀, 그러니까 십자가라든지 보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 계기가 됐다는 거예요. 물론 예수님이 포도주 사건을 통해서 단순하게 사람들에게 목을 적시고 포도주를 더 주고 싶은 것이 목적은 아니었을 겁니다. 예수님의 진짜 목적은 어떻게 하면 이 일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보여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 기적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칠 수 있을까가 더 큰 목적이었겠죠. 마찬가지로 어쩌면 저와 여러분들에게 찾아온 어려움들이나 환난이요. 물론 우리는 그것만 극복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죠. 그 일만 주님이 해결해 주시면 살 것 같고 그게 인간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서 한 가지 더 이것을 단지 우리의 욕심이나 그냥 우리의 단순한 염려로만 남겨두지 말고 하나님께서는 그 일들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해서 주님 이 일만 해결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주님이 나는 그 일과는 관련이 없어. 내가 원하는 일이 아니야. 이렇게 차갑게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는 단지 우리에게 필요와 도움만을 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 일들을 통해서도 복음을 또 그리스도의 말씀을 그 은혜를 설명하고 계시다는 걸 우리가 이해하고 있다면 어쩌면 우리가 좀 더 기도해야 될 이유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처한 이 문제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처한 이 어려움들을 통해서 사실 우리에게는 도움이 필요한 것이 많지만 동시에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더 큰 가르침과 복음을 깨닫는 계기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기도한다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상황과 현실에 맞게끔 역사하시고 그것을 통해서 말씀하실 줄 믿습니다. 오병이어 사건에서 단지 배를 불리기 위한 것이 주님의 기적의 목적이 아니었던 것처럼 우리도 오늘 우리의 배를 불리기 위해서만 주님께 기적을 요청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서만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가르침과 말씀을 깨달을 수 있다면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향해서 또 놀라운 일들을 베푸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쩌면 예수님이 포도주를 만드시지 않을 수도 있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포도주를 만드셨고 혼인잔치를 풍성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자체만이 목적은 아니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와 예수님의 보혈을 우리에게 가르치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많은 어려움 때문에 우리는 마리아처럼 예수님께 도움을 요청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바라건대 단지 우리가 그 도움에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경륜과 하나님의 가르침을 또 배우고 깨달으며 날마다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라면 또 언제든지 우리에게 또 그 기적과 이적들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나타나며 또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놀라운 축복의 현장에 우리가 주인공이 될 줄 믿습니다. 모든 성도들의 어려움 가운데 주님 함께 하시고 또 은혜를 베푸시고 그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모든 가족들을 또 믿지 않는 또 하나님을 만나야 하는 그런 연약하고 외로운 심령들을 주님 찾아가 주시고 하나님께 그 은혜를, 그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